안녕하십니까, 이정입니다. 와, 햇살에 이렇게 진짜 눈부시다라는 단어가 이럴 때 이렇게 생겨난 것 같습니다. 정말 눈부신 날입니다. 어제 이렇게 장작을 갖다 싸놓고 겨울 준비를 했는데, 다행히도 일이 끝나고 나서 이렇게 눈이 와가지고 정말 온 세상을 진짜 눈부시게 만들고 있습니다. 벌써 다 녹았네요. <laughs> 움츠리고 속에 내내 앉아있다가 이제야 나왔습니다. 우리 마지막 피었던 수국 진짜 막둥이가 이렇게 눈꽃으로 다시 피었습니다. 예전에 피었던 것들은 너무 오래돼 가지고 다 이렇게 시들어 버렸군요. 우리 사루비아도 다시 한번 이렇게 눈꽃을 피우고 늦게 피었던 우리 수국들이 전부 다 이렇게 눈꽃이 눈부시게 피었습니다. 우리 애기들, 고양이 애기들 이 발자국 보이시나요? 원래 눈이 올 때는 이렇게 우리가 먼저 지나간 사람들 그 눈 발자국을 따라갔던 그런 어린 시절이 생각이 납니다. 와, 우리 설경을 이렇게 그림자가 드리우는 걸 이렇게 명암을 넣어서 눈의 두께를 나타내주고 그렇게 작품을 만들거든요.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. 어제 우리 후배가 아침에 일찍 출근을 하면서 이렇게 눈을 다 쓸어놓고 갔네요. 어제 정말 눈이 갑자기 이렇게 너무 많이, <gasps> 와, 저희 개나리에 진짜 눈꽃이 폈습니다. 개나리 터널입니다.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어머, 이 도로가 눈이 이렇게, 와, 눈 터널을 지나고 있네요. 눈 터널 사이에 이 파란 하늘 좀 보십시오. 와, 진짜 하늘이 이렇게 맑습니다. 눈부신 날에 눈부신, 우와, 오, 내일 서울 가야 되는데 큰일 났습니다. <gasps> 와, 눈꽃이 막 날립니다. 우와, 우리 소나무에, 아이고, 소나무에도 눈이 아주, <gasps> 눈이 다시 내리네요.
눈 내리는 거 안 보이시죠? 와, 눈부시게 아름다운 날. 우리 집 개나리. 아, <laughs> 우리 집에 철쭉에 눈꽃이 폈습니다. 아유, 예쁘다. 이런 걸 안 보고 방에서 내내 있었다는 게 억울합니다. 아, 예쁩니다. 겨울에 눈꽃이 한번 피고 또 봄에 철쭉이 한번 피고 개나리 피고, 와, 정말 예쁩니다. 어제 제가 여기에 우리 그 꽃나무 밑에 낙엽을 다 쓸어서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를 했는데, 와, 이렇게 예쁘게 꽃이 폈네요. <laughs> 진달래가 아니라 철쭉이 피는 모습도 아름답지만 이 눈꽃도 정말 아름답습니다. 우와, <laughs> 눈꽃 피는 이렇게 철쭉이 펴있는 모습하고 똑같이 삼각형이 되어 있습니다. 와, 온통 그냥 눈으로 잔디고 뭐고 다 덮었습니다. 어휴, 큰일 났네. 아직 도로가 좀 녹았을 줄 알았는데 전혀 역시 봄눈이 아니기 때문에 그대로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. 와, 마을 전체가 그냥 완전히 눈밭이네요. 지금 이 시간이면 봄 같으면 이미 다 녹아버렸을 텐데 그대로 있습니다. 아, <laughs> 소나무에도 눈이 소복하게 쌓였네요. 아, 예쁩니다. 오, 봄, 오, 떨어진다. 눈이 이제 햇빛이 이렇게 비치니까 많이 그동안 녹았겠네요. <laughs> 제가 너무 늦게 나와서. 와, 예쁘다. 여기에 그 눈은 우와 쏟아집니다. 아, 눈. 그 항상 그 주먹 동글동글하게 이렇게 눈뭉치처럼 되어 있더라고요. 이 소나무에는 신기할 정도로 지금 눈꽃이. 아, 소나무에 꽃이 피어 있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주먹에 항상 눈 뭉치가 다 달려 있습니다. 한 송이씩 떨어집니다. 우수수. 우와, 떨어졌다. 아, 빛이 굉장히 따뜻하니까 눈이 막 쏟아지는 것 같아요. 와, 여기도 쏟아진다. 여기 가면 쏟아지는 거 한번 촬영해 봐야 되겠다. 아, 저희 집 보일러가 돌아가는 소리가 납니다. 작년에도 이렇게 동글동글하게, 아유, 아침에 나왔으면 정말 예뻤을 텐데 제가 너무 늦게 나왔네요. 바보. 바보, 바보. 우와. 와, 소나무에 있던 눈이 다시 지금 녹아내리고 있습니다. 눈이 막 지금 눈이 날리고 있습니다. 이쪽에는 눈이 더 많이 왔네. 하나도 안 녹았구나, 눈이. 눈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. 제설차가 한번 왔다 간 것 같은데, 어머머, 눈이 소나무에 뚝뚝 떨어집니다. 우와. <laughs> 아, 우리 막, 아이고, 아름답습니다. 역시 소나무의 눈이 정말 아름답네요. 아이고, 이 집 소나무는 또 굉장히 잎새가 너무 많아가지고, 와, 파란 하늘과 눈송이, 아, 너무 예쁩니다. 우리 집 소나무는 가지가 듬성듬성한데 이 집 소나무는 나무를 너무 사랑해서 전지 같은 걸 안 해줘가지고 너무 풍성해서 눈이 뭉쳐있는 게 다릅니다. 아, 예쁘다.
와, 진짜 눈부시다. 눈부시다. 아침부터 이렇게 막 거실에서 그냥 눈부시다 그랬더니 여기 진짜 눈부십니다. 소나무, 우리 동네는 소나무가 굉장히 많습니다. 옥상에 올라가서 보면 마을에 소나무가 굉장히 많아요. 집집마다 소나무가. 와, 눈이 막 쏟아집니다. 음, 완전히 트리하우스. 우와, 이거 좀 보세요. 완전히. 저기까지 한번 올라가 볼까? 진짜 눈이 부셔서 눈을 뜰 수가 없네요. 너무 꽃이 있어. 집집마다 그 정원에 그냥 완전히 눈송이 다 붙이고. 와, 지붕은 통일했습니다. 화이트로. <laughs> 아, 아유, 세상에. 저 소나무를 볼 때마다 이 소나무는 제가 가꾼 소나무거든요. 엄청 많이 컸네. 아유, 세상에. 집집마다 소나무가 엄청 많습니다. 아, 예쁘다. 나의 살던 고향은 <laughs> 꽃 피는 산골, 눈꽃 피는 산골입니다. 아, 뽀두둑 뽀두둑 소리 들리시나요? 와, 눈 밟는 소리가 뽀두둑 뽀두둑. 우와, 아, 정말 이 소리 너무 오랜만이야. 아, 진짜 너무 좋다. 뽀두둑. 와, 와, <laughs> 와, 이 나무 너무 예쁘다. 아유, 색감이, 이것도 침엽수, 에메랄드 그린은 아닌 것 같은데, 맞나? 에메랄드 그린 맞나? 색이 갈색으로 변했습니다.
에메랄드 그린을 기를 때는 밑에서부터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사람들이 모르고 밑에를 이렇게 다 전지를 해버리면 별로 예쁘지 않습니다. 우리 동생도 그거를 다 잘라놔 가지고 제가 저하고 둘이 싸웠습니다. <laughs> 밑에서부터 쫙 와야 크리스마스 트리로 만들 수도 있고요. 보기도 웅장하고 예쁩니다. 오두두 오두두. 와, 이 눈이 녹아야지 차가 움직이는데 제 차는 조그마한 차가 돼가지고 눈길은 한 발자국도 못 내려가는 것 같아요. 어제는 그 후배 차를 가져왔는데 그 후배는 정비 일을 하고 있어가지고 그 친구는 되게 스틱을 가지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제 그 눈밭에 와, 그렇게 그 높은 중미산을 넘어왔어요. 눈이 굉장히 많은데도 다른 차들은 막 기고 있는데 이 차만 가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네 차 너무 신기하다 그랬더니 스틱이라서 그렇다 그러네요. 또 스틱에 그 옛날 <laughs> 그런 자동차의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자기는 그 올드한 차를 <laughs> 언제든지 자기는 고칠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 차가 뭐 십몇 년이 됐다 하더라고요. 그런데 어제 그렇게 잘 가는 거 보고 와, 깜짝 놀랐습니다. 승용차인데도. 와, 와, <laughs> 안녕 여러분. 와, 이 눈부신. 와, 여기 눈 많다. 눈을 한번 이걸 해놓고 눈싸움을 혼자 한번 해볼까? 눈을 한번 뭉쳐보겠습니다. 와, 와, 눈사람 만들어야지. 눈이 자동으로 뭉쳐져 있기 때문에 눈을 깎아서, 아, 와, 눈이 안 뭉쳐지네. 눈이 하도 어제 거 가늘어 가지고 눈이 뭉쳐지질 않습니다. 눈 덩어리를 갖다가 조각을 해야 되겠네. 조각. 눈이 안 뭉쳐져요. <laughs> 치마 입은 눈사람을 만들겠습니다.
눈이 기계로 하는 것만 하고 <laughs> 눈사람 치마 입었습니다. 이거는 뭉크 얼굴 같네. 뭉크 얼굴. 밑에 거 하나. <laughs> 보이나? 안 보이나? 안 보이는 것 같아. 제가 눈사람 만들었습니다. <laughs> 눈이 뭉쳐지질 않아요. 아, 이게 눈부셔가지고 지금 찍혀지고 있는지 잘 보이지가 않아요. 제가 어렸을 때 만들었던 거 하나 만들게요. 둘, 셋, 넷, 아, 너무 예쁘다. 쓰러지지 말고, 쓰러지지 마. 아이고, 눈. 태양목으로 갖다 <laughs> 눈을 예쁘게 만들겠습니다. 사람이 아니고 강아지 같은데? 그래, 강아지를 만들자. 애완견. 우리 사람들이 애완견 좋아하잖아요. 그죠? 사랑하는 애완견. 멍멍이 됐습니다. <laughs> 애완견하고 지금 <laughs> 귀엽다. 얘들아. 아이고.
수고하셨습니다. 제가 신발을 어렸을 때 놀았던 그런 모습을 한번 찍어봤습니다. 우와, 여긴 진짜 고양, 강아지 너 거기서 뭐해? 어? 우리 강아지가 간 발자국. 저 절에 있는 강아지인데. 아이고 이쁘다. 온다 온다 온다. 이리 와. 아이고, 강아지가 너무 귀여워요. 얘는 꼭 가던 길 실크로드가 우리 집 앞마당입니다. 달려 달려 달려. <laughs> 저 보세요. 우리 집으로 올라가죠. <laughs> 저 녀석이 우리 집에 잔디에 길을 내놨어요. 완전히 얼마나 잘 다니는지. 아, 도망갔습니다. 아, 재밌는 설경 한번 촬영해봤습니다. 여러분, 눈부시는 날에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밖으로 한번 나와 보세요. 정말 행복합니다. 너무 햇살도 좋고요.